자, 얘 얼만큼 떨어져 있지?
육분의 파이만큼.
육분의 파이. 한 바퀴 돌아서 육분의 파이 간 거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지 뭐. 육분의 파이. 이거 일 사분면 아니야? 아, 얘가 일 사분면 아니야? 한 바퀴 돌고 조금 더 갔으니까 부호는 플러스.
네.
어, 선생님 이거 그냥 주기만큼 빼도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바퀴 돈 거만큼 빼도 되죠. 그럼 육분의 파이 바로 그렇게 계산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막 계산하면 또 괜히 헷갈려 할까봐 지금 했던 방법 그대로만 생각해 볼게요. 계속 x축에서 육분의 파이 떨어져 있는데 일 사분면. 자, 얘는 어 이거는 이걸 바로 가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던 부분. 그지? 코사인은 y축 대칭 함수니까. 맞니?
네.
y축 대칭. 자, 탄젠트는 원점 대칭 함수니까 기함수라고 했거든. 마이너스가 기어 나간다고 이렇게. 그럼 뭐가 돼?
플러스요.
플러스 탄젠트 육분의 파이. 됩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자, 사인 육분의 파이는 바로 쓰면 되겠네. 얼마예요?
이
이분의 일. 삼십 도니까. 그죠? 자, 요건 좀 바꿔보자. 얼만큼 떨어져 있어?
삼분의 파이만
삼분의 파이 떨어져 있어. 코사인 삼분의 파이야. 부호는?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삼, 사분면은 코사인이 마이너스거든요. 삼분의 사 파이는 삼, 사분면이거든. 맞아요? 삼분의 사 파이. 응. 자, 탄젠트 삼십 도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다. 그죠? 이것만 쓰면 되네, 이제. 자, 얼마예요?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요.
없어지고 삼분의 루트 삼이 답이 되겠네. 이렇게. 그지? 삼분의 루트 삼.